이 이야기는 2020년 일자리 안정자금 수혜 공모전 대상 수상자의 실제 사례입니다. 저는 몇 년 전 청소대행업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녹록치 않은 업무 강도에 같이 일할 사람이 필요해졌죠. 하지만 워낙 힘든 일이라는 인식이 강해 아르바이트생은 쉽게 그만두는 사람이 많았고, 그렇다고 고정급여를 지급하는 직원을 채용하는 것도 어려운 일이었죠. 물론 정부의 적극적인 홍보로 일자리 안정자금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매월 꼬박꼬박 부담해야 하는 보험료며 기타 비용들 때문에 고민만 하는 날들이 늘어갔습니다. 하지만 과거 갑작스런 퇴직에 실업급여 수령이 큰 도움이 되었던 기억이 떠올랐고, 직원 4대 보험 가입을 통해 일자리 안정자금, 두루누리 지원사업 혜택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생겼어요. 4대 보험 가입으로 새로운 직원 구하기가 수월해졌고, 오랫동안 함께 일하다 보니 직원들 호흡도 전보다 더 잘 맞춰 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새로운 일감도 많이 생겼죠. 이제 제 고민은 직원과 함께 오래 기대어 갈 수 있는 직장을 만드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일자리 안정자금은 제게 책임감 있는 직원과 함께하는 계기를 만들어 주었고, 직원들 입장에선 고용 안정과 사고, 실직에 대한 보장책을 만들어 주었어요. 이제 매월 일자리 안정자금이 나오는 날은 회사의 회식날이 되었답니다. 혹시 우리 회사는 지원받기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당신이 고민하는 경영 부담을 일자리 안정자금으로 해소해보세요.